아, 왜 이래? 아, 왜 이래, 이거, 씨야! 아, 여기만 그래도 지나면 체크포인트니까 그냥 하자, 아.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시야가 도냐고! 아니 시야가 아! 아니 시야가 아우 미친 버그 아시 쌍놈이 아, 시야가... 아 개좋 개조... 백신이 CPU를 반이상 먹는다고 뭐야 나총 맞은거야 방금? 안맞았으안맞았어 반이상 먹으면은 백신을 바꿔야죠? 아니면은 업데이트 중인지 확인해보시고 자동 업데이트가 되어있는지 확인해보시고 뭐 이메일 감시 같은거 쓸데없는거 꺼도 되고. 이메일 감시 같은 건 아웃루트는 사람들이니까. Henry! He's awake! Hey, you. We're alive. <laughs> okay. See? what I tell you, huh? He's good. Everything's fine. Huh. You know, Sam's the one who spotted you. You guys are taking quite a bit of water. What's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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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rong with... Henry, get it's... back! Hey, Sean. Hey, hey, hey. He's pissed, but he's not gonna do anything. You sure about that? Stop! Joel? He left us to die out there. No. You had a good chance of making it, and you did coming back for you meant putting him at risk stay back if it was the other way around would you have come back for us i saved you He saved me too we would have drowned <sighs> <sighs> it's fine <sighs> us. i'm okay Dasn't you know for what it's worth, I'm really glad we spotted you. Now that radio tower, is on the other side of this cliff. Okay? Place is gonna be full of supplies. You're gonna be really happy you didn't kill me. Hey, we're gonna search this area. See what we come up with. 체력이 없으니까 체력을 좀 올려 주죠. 이쪽으로 가면은 아이템이 있으니까 루팅을 딱 했다가. 그냥, 그냥 딸수 있는 거고. 화아찍있었나이기 쪽지랑. <laughs> 아, 테이크가 <laughs> 아 테이프가 없는 게 치명적이네. 테이프가 좀 있으면 좋을 텐데. 하긴 시기 하겠다. 테이프 뭐야? 사람들이 테이프 안 챙겼겠어? 제일 중요한 건데. Can't go this way. 데드라이징 투만 해도 테이프 하나 가지고 얼마나 많은 살상용 무기를 만들어내는가. 야, 그래도 테이프 좀만 줘 <웃음> 너무 <웃음> 좋아 테이프 진짜 개창렬이야 테이프랑 알콜이 너무 창렬해 시체에 뭐 있었나? 아 화살도 없고 화살 없으면 또아그쿠 갈수록 힘들어지는데 화살 부러진게 제일 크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o l t s go! l e go! Let's o l e y s Let's g l e s go! Let's go! l t s go! l t s go! l e s o Let's go! l e s o l e s Let's go! Let's go! n t s g e Let's go! l g 아, 난다 줘도 데난 클리커가 제일 싫어. 암살이 안 돼. 암살하려면 나이프 있어야 되는데 나이프 너무 아깝잖아. 이 right, we'll <laughs> <laughs> 개구멍 있잖아. If you can get it open, I can crawl through and clear that door. That is a big rat. 빨리도 기어갔다. 회복전진 속도가. 그 o 소소이이야 y s 다 n y Sony, s o n 거 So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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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가 n y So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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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o n y Sony, Sony, 키 o n y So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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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ny,

Henry, give i 여기 또 아이템 먹으려고 클리커 사이로 지나가야 되는 개 같은 곳이 있네. I'm go have a look. You keep an eye out. 오, 테이프. 아, 테이프. 아, 청화 된다. 테이프. 테이프 반개 남았다 반개 반개가 아니라 4분의 1개 남았다 이거 떨궈주고 이 문을 따는 순간 어, 왜 이렇게 확확 걸어 당겨. 응. 개쫄리네. 아, 미친 개쫄리네. 아, 오예. 뭘또 이거야? 수영하는 사람은 만 표전 줄 알아? 빨리 와. 아 하는 사람은 힘들어 죽겠구만 이거. 이웃집 오르신 분이에요. 올라가 빨리. See if that generator still got some juice. 아, 힘들다. 힘들어. 아, 힘들어. 개같다, 진짜. <놀람> 뭐야 이거? 오, 감사합니다. COT 아주 좋은 대워스다, 이씨. 샷건을 바꿔야겠다. 테이프 주세요 이런 꽉 찼다고? 아니 헝겊이 꽉 차면 뭐해 알콜이 없는데 아나 정말 이거 씨 알콜을 주고 말하시던가요 헝겊만 잔뜩 줘 나와 여기 대판 싸워야 될 텐데. 너희, 너희, 너 싸워. 다총 있지? 내가 없으면 밀어내질 못해 쟤네들은 아나 없으면 뭐 어떻게 살라고 그러는 거야. 아 나와 나와 이 C C 콩만한 새끼야 싸워 그렇지 서로 이렇게 상부상주 하라고 난 일로 오는 놈들만 죽을 거니까 야, 클리커는 안 돼, 클리커는 안 돼. 클리커는 일로 오면 안 돼. 클리커 양심적으로 너네들 총, 총알 총 무한인 애들이 처리해야지. 내가 처리하면 안 되지. 그지, 그지. 아, 좋아라. 잘했어, 얘들아. So, you know, of... <laughs> 알콜 주세요. 알콜, 아니 비물, 밭이 쫓지 말고, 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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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콜. 알콜, 알코... 아예 에이씨, 아예 짱 나냐? 에이, 짱 나냐? 나와이씨, 아, 나임. 이거 또 나이프로 열라고 하는건 아니겠지? 어, 저 그냥 열린다. 자, 알콜 있니? 알콜 쪽지 갈려? 알콜. 아, 진짜, 양심 없다, 진짜. 알콜! 아! 제발! 아휴, 얘들아. 알콜을 좀 줘, 알콜. 헝겊은헝겊이 헌검, 만땅이야. 어떻게 생존자 때부터 이 게임만 하면 헝겊만 만땅이냐. 너무 아다리가 안 맞는 것 같지 않아? 오! 와 신기시오 감탄. 이 e 서야 알코올 눈이 딱 죽어주는. 이제 테이프 4분의 1개만 더. 잘 쏘. Yeah, i cool. That was me. I must have triggered some kind of safety g a t or something. Let me see if we can lift this. yeah, I know. i We gotta fucking move. <laughs> 쟤네 쟤네 고생은 쟤네 고생이고 문제는 이제 내가 개고생을 할 텐데 여기서는 화염병을 어쩔 수 없이 써야 됩니다. All right, come on, kid. See if we can find a way out of here. Yeah. Okay. Did you see that? Stay behind me. If I run, you run. Yeah. 저쪽에 item 있긴 한데 먹지 말자. 괜히 긁어 부스럼 만들지말고 하면서도 이쪽으로 오는 나란 남자 아, 나란 남자 여기 알코올 뭐 있을 텐데. 거리는 잡아야 되는데 저것도 클릭커네 클리커는... 아니 주먹으로 간본게 아니라 한두 대 때리고 빠져야 돼. 저걸 다 잡을 순 없어. 와, 이거를... 아, 정말 애정표현. 아, 반갑습니다! 야! 아, 저 새끼! 아니 니 내가 죽인다 내가 뒤져도 넌 죽인다 내가. 아나저 새끼 얄미워 죽겠네. 아니 어차피 지금 뭐러 끌어댕겨? 아저 새끼 어우, 미친 놈 아니야 거 미리 대기를 타고 계시는구만, 이분들. I'll 됐어 잡았다 씨야 어떻게 또 우연히 선빵이 맥혔네 원래 선빵 안 먹히는데 거야 나 화염병 하나도 안 썼지. 아 싸게 먹겠다. 씨. 여기 어차피 앞에 가면은 저몽댕이에는들 있어. 쇠파이프 있어. 여기 에어있 쇠파이프 make it w e u s h t t o g e t e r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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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야 쟤네 님리이요 여기 앞쪽에 보면은 화염병이 하나 놓여있어요. 쓰라는 거지. 우에다 지로님어서오세요. 미리 화염병 하나 세팅해두고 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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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여기. fast come on sam you're not staying in here what about you i'll be fine come on go 아, 물리겠다. 이거. 나머지 꿈 나와 나가게 fresh <laughs> <Go, let's go. 웃음> <laughs> yeah look at this fresh oh are you fucking kidding me thanks for the warning on the other side guys so where's this tower we're close come on let's go hey how you doing little man that was a close one huh 하염병은 yeah. yeah, yeah. 충분하고 아씨 알콜만 좀 있으면은 앞에서 알콜 찾을 수 있을 거야. 근데 앞에 뭐 벽돌이고 알콜올이뭐 있으니까.

알코올을 줘. 알코올, 알코올이 필요해.